안녕하세요. 도농월드부동산 서수경입니다. 오늘 영상은 남양주 도농 롯데 낙천대 아파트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2005년 입주한 아파트이고 708세대 아파트입니다. 평형은 25평, 34평, 44평 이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2021년 9월 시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평은 6억 1000에서 6억 5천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34평 같은 경우에는 6억 5천에서 7억 1000까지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44평은 7억 5천에서 8억 5천까지 해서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남양주 도농 롯데 낙천대 같은 경우에는 그 앞쪽으로 다산 해모로 아파트가 21년 입주하였고, 다산 동부센트레빌 아파트가 2016년 11월 입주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구도심이 정리가 깨끗하게 되면서 그 입지가, 주변 입지가 깨끗하고 좋아지면서 동반 상승 여지가 있는 아파트라 소개해 드리게 되었습니다. 다산 해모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평당 3천 정도, 다산 동부센트레빌 같은 경우에는 평당 2,500 정도 해가지고 지금 현재 거래가 되고 있고, 남양주 도농 롯데 낙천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평당 2,000이 채 안 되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 여력 있고 투자할 만한 가치 있는 아파트라 생각되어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도농 롯데 낙천대 아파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월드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